제발 나를 구해주세요. 후회합니다.
췌장암은 소수의 사람만이 알고 있는 조용한 살인자입니다. 이유를 알 수 없이 상복부의 통증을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밤에 등을 대고 누워있을 때 가슴 한가운데에 날카로운 통증이 느껴지고 그 통증이 등으로 퍼져서 일어나 베개를 꼭 껴안고 있어야만 기분이 나아지는 경험을 한 적이 있나요? 아니면 최근에 같은 음식을 먹었는데도 체중이 조금 줄었고 속이 더부룩하고 식욕이 떨어지며 특히 튀긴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을 두려워하는 경험이 있나요? 이 질문들 중 하나에 동의한다면 무시하지 마세요. 단순한 위장이나 소화기 질환이 아니라 때로는 위 깊숙한 곳에 있는 장기에서 나오는 소리일 수도 있습니다. 이자. 한국암학회 자료에 따르면 매년 8영 명 이상의 한국인이 췌장암 진단을 받았는데 무서운 건 그중 70% 이상이 종양이 전이된 후기 단계에서 발견된다는 사실입니다. 췌장암은 가장 낮은 5년 생존율을 가진 암 중 하나로 그 수치는 단지 약 12%에 불과합니다. 대부분의 환자는 너무 늦을 때까지 눈에 띄는 증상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행인 점은 작은 단계에서 조기에 발견하면 수술을 통해 환자의 40-50%를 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몸의 신호에 제대로 귀를 기울이면 첫 번째 경고 신호를 충분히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통증도 없고 열도 없고 아무 증상도 없지만 이것이 가장 빠르게 사람을 죽이는 암입니다.
하지만 암 중에서도 가장 빨리 사망에 이르게 하는 암입니다. 그래요. 박지훈, 서울의 한 병원에서 근무하는 내과 전문의입니다. 지난 10년 동안 저는 수백 명의 환자를 같은 증상으로 보았습니다. 상복부에 가벼운 통증이 있으면 위 문제라고 생각했습니다. 체중이 조금 줄었는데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황달이 있으면 간 문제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췌장 종양이 이미 너무 커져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 만난 환자, 56세 김재호 씨는 제가 결코 잊지 못할 증언을 남겼습니다. 그는 경기도에서 작은 목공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 손은 등에, 다른 한 손은 배에 얹은 채 구부정하게 병원에 왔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몇 달째 허리 통증이 있어요. 처음에는 무거운 물건을 들어 올리는 것 때문인 줄 알았어요. 진통제 주사도 맞고 온찜질도 해봤지만 소용없었어요. 더 자세히 물어보니 밤에 통증이 더 심하다고 하더군요. 누워있으면 아팠지만 일어나서 허리를 굽히면 괜찮아졌다고 했습니다. 그의 아내 박 씨는 남편이 요즘 덜 먹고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메스꺼움을 느낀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다이어트도 안 했는데 3개월 만에 4kg이 넘게 감량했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뭔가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허리나 배가 아픈 게 아니라 마치 꿰뚫는 듯한 통증, 가슴에서 등까지 이어지는 통증이었습니다. 상복부를 살짝 누르자 김 선생님이 얼굴을 찌푸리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바로 거기 마치 칼에 찔린 것처럼 아파요. 그날 밤 조영제 증강 복부 CT를 찍었습니다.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저는 그의 가족에게 설명했습니다. 췌장은 위 뒤쪽 깊숙이 약 15cm 길이로 위치하며 소화 기능과 혈당 조절 기능을 모두 담당하는 장기입니다. 췌장은 깊숙이 위치하고 감각신경이 거의 없기 때문에 종양이 생기면 증상이 모호하고 다른 질환으로 착각하기 쉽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김 씨가 황달, 홍차처럼 진한 소변 혹은 옅은 변을 보이면 즉시 다시 오셔야 합니다. 이는 췌장 두부 종양으로 인한 담관 폐색의 징후이기 때문입니다. 그날 밤 시계가 자정을 향해 다가오자 영상의학과에서 판독 결과가 도착했습니다. 췌장 두부의 3cm 종양, 총담관의 경미한 확장. 나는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아무에게도 들려주고 싶지 않은 소식이었지만 이제는 행동으로 옮겨야 할 순간이었습니다. 방으로 들어가 김 씨 부부를 마주보고 말했습니다. 다행히 일찍 발견했어요. 몇 달만 더 기다렸더라면 상황이 달랐을 거예요. 그는 한동안 말이 없더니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는 단순히 복통이라고 생각했는데 의사가 말기 췌장암이라고 했습니다.
김 씨의 이야기는 그렇지 못했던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떠올리게 합니다. 어떤 사람은 반년 동안 따끔거리는 통증을 참으며 위장약을 사 먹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다이어트에 성공해서 살이 빠졌다고 생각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그저 피곤함과 식욕 부진을 날씨나 나이 탓으로 돌렸습니다. 하지만 이런 작은 변화들이 바로 췌장암의 초기 경고 신호였습니다. 저는 아침 건강 교육 시간마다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보다 당신의 몸을 더 잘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몸이 변할 때 나이나 스트레스 탓으로만 돌리지 마세요. 췌장은 작지만 문제가 생길 때는 도움을 요청하는 외침을 보냅니다. 그리고 그 신호를 알아차리는 것이 생명을 구하는 첫걸음입니다. 췌장암의 대표적인 초기 4가지 징후는 다음과 같습니다. 1. 2. 설명할 수 없는 체중 감소. 2. 상복부 통증이 등으로 퍼지고 밤에 심해짐. 3는 식욕 부진, 복부 팽만, 소화 불량, 옅은 변. 4. 비만이 아닌 사람에게 갑자기 생긴 당뇨병. 그래서 저는 특히 50세 이상의 분들이 췌장암의 위험 신호를 알고 예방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이 영상 시리즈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다음 내용을 나눌 예정입니다. 초기 징후의 4가지 그룹, 너무 늦기 전에 위험을 인식하기, 복통과 췌장통을 구별하는 법 몇 분 만에 구분할 수 있습니다.
아침 루틴, 췌장과 혈당을 지키는 간단한 습관, 실제 사례, 조기 발견으로 회복한 환자들의 이야기. 이 모든 내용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집에서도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왜냐하면 올바르게 이해하고 조금만 일찍 행동한다면 당신 자신뿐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의 생명도 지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와 함께 갑시다. 박지훈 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세요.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작은 신호들을 알아차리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음 편, 신체의 소리에 귀 기울이세요. 췌장암 조기 발견 시리즈를 놓치지 마세요. 다음 날 아침, 햇살이 병원 복도를 가득 채웠습니다. 저는 간호팀과 함께 주간 건강 상담을 준비했습니다. 매 상담 시간마다 저는 환자들에게 수치 대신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숫자보다 감정과 경험을 더 오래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25 가롱 온 안돼. 췌장암이 위험한 이유는 단지 진행 속도가 빠르기 때문이 아닙니다. 가장 무서운 점은 조용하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신호는 늘 너무 작아서 쉽게 지나쳐 버립니다.
허리가 아편고 입과 혀가 아편고 움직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건 췌장이 보내는 도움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신호, 제가 모든 사람에게 가장 강조하는 것, 설명할 수 없는 체중 감소. 많은 분들이 특히 중년 이후에는 체중이 줄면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다이어트나 운동 없이 몇 달 만에 2, 3kg 이상 빠졌다면 그건 경고입니다. 저는 예전에 62세 이순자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할머니는 지난 3개월 동안 5kg 가까이 감량했고 배가 홀쭉해지고 옷이 헐렁해져서 좋은 징조라며 웃으셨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늘 피곤하고 변이 둥둥 떠다니며 잘 씻기지 않았습니다. 검사 결과 췌장 효소 수치가 현저히 감소했고 MRI에서는 췌장 본체의 위축 부위와 췌관의 약간의 확장이 확인되었습니다. 그 체중 감소는 지방이 빠진 것이 아니라 소화와 흡수가 망가진 결과였습니다. 췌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지방을 분해하는 효소, 리파아제, lipase가 부족해져 기름진 음식을 소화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음식이 흡수되지 않고 그냥 몸 밖으로 빠져나가 버리는 것이죠. 없고 에너지가 혈액으로 흡수되지 않습니다. 신체는 스스로 저장된 근육과 지방을 소모하기 시작합니다. 저는 가족 중에 체중 감량을 위한 주도적인 노력을 하지 않았는데 3개월 동안 체중의 5% 이상을 감량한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문제라고 말합니다. 첫 번째 붉은 깃발입니다. 특히 피로, 칙칙한 피부, 부서지기 쉬운 손톱, 탈모 등의 증상이 동반된다면 더 이상 기다리지 마세요. 네, 내기나 웜, 네.
간단한 혈액검사와 복부 CT 촬영만으로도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징후는, 그리고 내가 환자들에게서 가장 자주 보는 징후는 바로 상복부 통증이 등으로 방사됨입니다. 저는 항상 그들이 상상할 수 있도록 설명해 줍니다. 배꼽 바로 위, 가슴 중앙에 손을 얹고 척추를 따라 등까지 이어지는 통증을 상상해 보세요. 이것이 전형적인 췌장 통증입니다. 식사와 관련이 없기 때문에 위통과는 다르고 근골격계 통증과도 다릅니다. 자세가 분명히 영향을 미칩니다. 등을 대고 누워 있으면 통증이 심해지고 몸을 구부리면 통증이 완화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김 선생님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처음에는 허리 통증이 운동이나 너무 오래 앉아 있어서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물리치료를 받고 마사지와 침술을 받고 온찜질을 합니다. 하지만 밤에 통증이 계속되어 불면증에 시달립니다. 48살의 최우성 씨는 은행원이었고 건강했으며 술을 거의 마시지 않았습니다. 그는 매일 밤 식사 무렵 허리 가운데가 아팠고 위장약은 효과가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척추 엑스레이는 정상이었는데 복부 CT 촬영을 권했을 때 췌장에서 2.5cm 크기의 덩어리가 발견되었습니다. 그 순간 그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지난 2달 동안 과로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합니다. 두려움을 피하기 위해 무해한 이유로 통증을 설명하려고 애씁니다. 하지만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표지판은 장기간의 소화 장애입니다. 많은 한국인들이 이를 단순히 가스라고 생각해 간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췌장은 소화 효소를 분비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췌장 기능이 저하되면 환자는 복부 팽만감, 소화불량, 창백하고 끈적끈적한 변을 보기 쉽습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자주 가르치는 간단한 방법은 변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변은 소화계의 가장 솔직한 거울입니다. 배변 후 변이 떠다니고 깨끗하게 씻기지 않고 변기에 붙어 있고 황회색이나 옅은 은색이라면 그것은 지방변, 즉 지방소화 불량의 징후입니다. 제 환자 중 한 명인 50세 정혜미 씨는 몇 주 동안 이상한 변을 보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올리브 오일 샐러드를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소화 효소를 복용해 보았지만 위가 여전히 부풀어 있었고 무엇을 먹어도 포만감을 느꼈으며 금식해야만 기분이 나아졌습니다. 진찰 결과 아밀라아제와 리파아제 수치가 모두 낮았고 MRI 검사 결과 췌장 꼬리 부분에 작은 병변이 보였습니다. 이러한 조기 발견 덕분에 신속한 치료를 받을 수 있었고 불과 6개월 만에 췌장 효소 수치가 거의 회복되었습니다.
요즘 속이 계속 쓰리고 체했나 싶었는데 혹시 큰 병 아닐까 걱정돼.
그런 증상 그냥 넘기면 안 돼요. 췌장암은 초기에 잡는 게 정말 중요해요.
췌장암은 건강한 사람, 비흡연자, 비음주자에게도 차별 없이 발생합니다. 나는 모든 팽만이 암은 아니라는 점을 종종 강조하지만 식단 조절에도 불구하고 2주 이상 지속되는 복부 팽창, 특히 비정상적인 변, 피로, 식욕 부진이 동반되는 경우라면 반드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한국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소화제를 직접 구매하지만 약은 일시적인 증상 완화에만 효과가 있습니다. 원인이 췌장에 있는 경우 검사 시기가 늦어질수록 위험이 커집니다. 네 번째 신호, 이자 가장 미묘한 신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신규 발병, 당뇨병 또는 비정형 고혈당증입니다. 췌장은 소화효소를 분비할 뿐만 아니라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인슐린도 생성합니다. 종양이 베타 세포에 영향을 미치면 인슐린 분비 능력이 감소하고 혈당이 증가합니다. 많은 환자들이 이를 단순히 노인성 당뇨병이라고 생각하지만 마른 편이고 뚱뚱하지 않고 가족력도 없는데 갑자기 당뇨병이 생겼다면 췌장을 의심해야 합니다. 제 환자 60세 한 씨의 경우 평소 건강하고 적당히 식사하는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정기 검진에서 의사가 혈당이 180mg, DL, 당화혈색소 HbA1가 8%라고 말했습니다. 전에는 모든 것이 정상이었기에 놀라셨습니다. 몇 달 동안 약을 복용했지만 효과가 없었고 정밀 검사를 권했습니다. 그 결과 췌장에 작은 덩어리가 발견되었고 그것이 인슐린 균형을 깨뜨리고 있던 원인이었습니다. 한 선생님이 진단 결과를 들었을 때의 눈빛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저는 담배도 안 피우고 술도 안 마시는데 왜 저죠? 그의 목소리에는 억울함보다 혼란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잠시 말을 고르고 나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선생님께서 건강하게 생활하셨기 때문에 오히려 조기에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 말이 위로가 되었는지는 모르지만 그의 이야기는 많은 환자들에게 중요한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마른 사람의 당뇨병은 빨리 나타나고 조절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반드시 고려해야 할 췌장의 신호입니다. 교육 세션이 끝날 때마다 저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체중 감소, 상복부 통증, 소화 장애, 그리고 새로운 당뇨병. 이 네 가지 징후는 생명을 구할 기회로 이어지는 네 개의 문입니다. 사람들은 진지하게 고개를 끄덕입니다. 하지만 저는 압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실제로 고통받는 모습을 보기 전까지는 사람들은 좀처럼 행동에 나서지 않는다는 것을요. 그래서 저는 항상 말합니다. 가족 안에서 누군가는 관찰자가 되어야 합니다. 세션이 끝날 무렵 한 노인분이 손을 들고 물었습니다. 선생님, 집에서 자가 검진할 방법이 있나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있습니다. 매일 건강 일기를 쓰세요. 아침마다 체중을 기록하고 식후의 기분을 짧게 적으세요. 대변을 관찰하고 가능하다면 혈당을 측정하세요. 이유 없이 혈당이 급격히 변하거나 기분이 달라진다면 병원에 오세요. 심한 통증이 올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진료실을 나와 유리문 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약을 받으려는 사람들이 긴 줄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들 중 몇 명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 췌장 속에 작은 종양이 자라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스쳤습니다. 그리고 저는 속으로 조용히 다짐했습니다. 한 사람만 더 이해해준다면, 한 사람만 더 일찍 진찰을 받는다면 우리는 또 한 생명을 구할 수 있다. 3월의 어느 오후, 바람은 아직 차가웠지만 한강변에는 살구꽃이 막 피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저는 응급실 당직 중이었습니다. 젊은 남성 한 명이 휠체어를 밀며 급히 들어왔습니다. 의자 위에는 60살가량 되어 보이는 여성분이 앉아 있었는데 피부가 노랗게 변했고 눈동자까지 노르스름한 황달색으로 물들어 있었습니다. 손등에는 극힌 자국이 여러 개 보였습니다. 아들은 숨을 몰아쉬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엄마가 요즘 너무 가려워서 잠도 못 자요. 소변이 차처럼 진하고 대변이 너무 옅어요. 그 말만 들어도 저는 직감했습니다. 이건 즉시 조치가 필요한 상황이다.
만약 여러분이 복통이나 피로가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생각한 적이 있다면 너무 늦기 전에 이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황달, 진한 소변, 심한 가려움증 세 가지 전형적인 징후. 담관 폐쇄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간염, 담석 등이 대표적이지만 특히 노인의 경우 열이 없고 통증이 심하지 않으며 온몸이 가렵고 변이 은색으로 보인다면 즉시 췌장 두부 종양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췌장 두부가 총담관에 매우 가까이 있기 때문입니다. 종양이 커지면 췌장 두부가 담관을 압박해 담즙이 장으로 내려가지 못하고 혈액 속으로 역류하게 됩니다. 이때 빌리루빈 수치가 상승하면서 피부와 눈이 노랗게 변하고 혈중 담즙산이 증가해 참을 수 없는 가려움증이 생깁니다. 많은 한국 환자들이 이를 단순히 겨울철 피부병이나 음식 알레르기로 착각하고 한 달 이상 연고와 약을 써도 호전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아들에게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황달과 함께 커피처럼 진한 소변, 은색변, 온몸에 가려움증이 동반된다면 췌장이나 담관이 막혔다는 신호입니다. 종양이 자라고 있을 수 있으니 즉시 병원에 오셔야 합니다. CT 촬영 결과 췌장 머리 부분에 3.2cm 크기의 덩어리가 발견되었고 총담관을 약간 압박하고 있었습니다. 조기에 수술을 받고 스텐트를 삽입해 압력을 낮춘 뒤 수술실로 옮겨졌습니다. 아들이 안내 방송을 듣고 제 손을 꼭 잡으며 물었습니다. 선생님, 몇 주만 늦게 왔더라면 어땠을까요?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아마 수술할 기회조차 없었을 겁니다. 그 순간 황달은 없었지만 더 미묘한 신호를 보였던 다른 환자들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그들의 결과는 똑같이 심각했습니다. 그중 하나는 급속 발병 당뇨병 혹은 기존 당뇨병의 갑작스러운 악화였습니다. 네, 췌장은 소화 효소를 분비할 뿐 아니라 신체의 인슐린 공장이기도 합니다. 종양이나 염증으로 베타세포가 파괴되면 인슐린 분비가 줄고 혈당은 상승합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말한다는 겁니다. 나이 들면 당뇨 생기지 뭐. 그래서 아무도 췌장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저는 트럭 운전사인 58세 유 씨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건강했고 체중도 안정적이었으며 과체중도 아니었습니다. 어느 날 회사 건강검진에서 공복 혈당이 200 mgdl 이상으로 나왔습니다. 내분비과에서 약을 처방받고 규칙적으로 복용하며 식단 조절도 했지만 3개월 후에도 HbA1c 수치가 계속 상승했습니다. 그가 제게 왔을 때 물었습니다. 피곤하시거나 체중이 줄었나요? 그는 대답했습니다. 네, 그런데 그냥 과로 때문인 줄 알았습니다. CT 촬영을 하자 췌장에 희미한 음영이 잡혔습니다. 종양은 작았지만 그것만으로도 인슐린 분비가 떨어지는 이유를 설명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저는 젊은 동료 의사들에게 항상 강조합니다. 과체중이 아니고 병력이 없고 잘 조절되던 당뇨병이 갑자기 악화되면 반드시 췌장을 생각해야 한다. 환자를 말기에서 구하기 위해 필요한 건 단 한 번의 영상 검사일 수도 있다. 제가 자주 만나는 또 다른 그룹은 급성 혹은 재발성 췌장염 환자들입니다. 그런데 그 원인을 끝내 찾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에서는 술이 싸고 흔해서 췌장염을 술 때문이라 여기기 쉽습니다. 하지만 전혀 술을 마시지 않거나 오래 금주했는데도 재발하는 환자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 저는 반드시 MRI나 MRCP를 권합니다.